안녕하세요, 퍼니파크입니다. 오늘은 덩크 레이스에 들어왔는데요. 음, 저, 저 뭐야? 어? 아래, 아래 저거 뭐지? 전 괴물인가? 일단은 덩크 레이스에 들어왔는데, 레이스에 들어왔는데, 일단 이 신발을 먹, 신발을 먹고, 새 뽑아서 덩크, 덩크 하는 것 같아요. 한번 이십 개 모으고 가볼게요. 간다! 니 이거 는 거야 만 거야? 는 거 맞나? 일단은 트로피 이를 얻었거든요. 왕관이구나 이거는. 트로피가 아니라. 자, 처음 펫 뽑는데 오십 개? 아니 왜 이렇게 비싸? 어이가 없네. 이것도 쉬는 타임이 있네. 빠라바라빰빰빰 빠라바라빰빰. 이거 뭐 늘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저긴가? 아, 이거 합치는 거네. 간다. 거린. 아, 말을 안 하고 있었네. 자, 간다. 덩크 슛 거린. 간다. 또 덩크 슛. 또 짠. 자, 일단 천 개 모으고 바로 간다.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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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니파크 간다! 슛! 골! 삼천 개 돌파. 간다. 또 덩크슛! Yes! 또 한 번 간다. 덩크슛! 빨리 오십 개를 모아야겠어. 일단 간다! 간다! 슛! 덩크슛! 골인! 오케이. 좀 있으면은 이제 오천 개를 모으는군. 아, 덩크슛. 자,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오천. 이제 뒤로 가기를 누르면은 뭐 없네. 바로 한번 펫을 뽑아보도록 하죠. 제발 일 번만 아니면 된다. 희귀 하나만. <gasps> 전설! 대박! 전설 한 번에 떴어. 우와, 대박. 인생역전 가나? 인생역전? 인생역전! <laughs> 대박이다. 와, 대박인데? 이거? 야호! 또 오십 개 모아서 바로 뽑아봐야지. 근데 이번에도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? 와, 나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구. 뭐야 이거 주작 아니야? 누가 본 주작으로 믿겠는데? 어떻게 전설이 또 나와? <laughs> 이거, 이거 주작 아닙니다. 실제, 시, 진짜예요. 근데 진짜 주작 같네. <laughs> 야, 어떻게 전설이 이트, 어떻게 전설이 한 번 뽑았는데 한 번에 나오고 두 번에, 두 번 뽑았는데 또 전설이 바로 나오냐. 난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. 어. 근데 또 여기서 전설 나오면 진짜 레전드겠다. 이제 일반 하나 나오겠지. 어, 일반. 와, 아까 대박이었다 진짜. 아까 운이 진짜 대박이었던 거잖아. 와, 진짜. 난 세상에서 운이 가장 좋은 사람이라고. 와, 대박이네. 우후! 이 얘기 보인다 나. 한 번에 칠십 개. 자, 일단 또 오십 개 뽑아볼게요. 나 희귀 뭔지 궁금한데, 희귀. 아, 또 일반이야? 이, 이거 여섯 개까지 낄 수 있어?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낄 수 있대? 야호! 환생. <laughs> 대박. 겁나 많이 모아야 되네. 자, 오십 번 두 번 간다. 제발. 아.
아, 오, 희귀. 뭐야, 이거 새야? 얍, 얍. 나 여섯 개 다 꼈다. 그러면 이만. 야, 시작한 지 십 분도 안 됐는데 왜 바로 스피드 이만. 와. 자, 오백 트로피 모아가지고 한번 뽑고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한 번 하는데 팔십이. 와. 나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. 와, 이제 꼴등은 아니야. 와, 트로피 일억? 트로피가 일억이라고? 그럼 대체 얼마나 많이 돌린 거야? 이 오토 런 있다, auto run. Auto run 키고 한번. 자동 수집은, 어? 그룹에 가입할 수 있어? 그룹에 가입하면 그냥 무료야? 응? 오, 겁나 좋은데? 겁나 해잔데 이 게임. 자, 그룹 가입하고, 오케이. 가입하면 자동 수집이, 한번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. 나갔다 한번 들어오겠습니다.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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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될 수 있지. 와, 진짜 그때 전설 두 개 나온 게 진짜 행운아였다, 행운아. 아, 오. 이렇게 하면 그냥 자동으로 수집하는 거야. 여기다 오토 런. 이거 하나만 할 수 있네. 이렇게 일단 자동 수집. 자, 자동 수집. 어, 잠깐만, 멈췄는데? 숫자 보이시죠? 써 멈췄는데? 아, lag? Lag, lag 걸린다. 안 돼. 안 돼, 렉이 제일 싫단 말이야. 안 돼. 아, 어쩔 수 없죠. 렉 걸린 이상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, 다음에는 진짜 겁나 많이 폐관수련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안녕. 안녕, 안녕. 끝!